이 물건은 삼리에 있는 일반 공업지역 물건이 되겠습니다. 건폐율 70% 나오는 이 물건은 중부고속도로 곤지암 IC에서 2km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차량으로 6분 거리에 있고요. 민원 발생 우려가 전혀 없는 삼리의 일반 공업지역에 위치한 신축 공장이 되겠습니다. 소매점 27평 건물이 별도로 있고요. 접근성 좋은 공업지역에 위치해서 꾸준한 지가 상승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대기 배출이라든가 폐수 배출, 소음 진동 등 민원 소지도 없고 모든 화학약품이라든가 공업지역의 공장 등록을 할 수 있는 굉장히 매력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평당가 444만 원에 나왔는데요. 매매가는 오늘 32억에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이 오른쪽 건물이 지금 현재 공장으로 등록되어 있고 이 가운데 도로가 도시계획 도로로 잡혀 있어서 이만큼은 지금 잡석을 깔아놓은 상태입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27평이 소매점으로 허가 나 있고요. 도로는 4m로 허가 냈습니다. 도시계획도로가 저기 보이시는 옹벽 저쪽으로 뚫고 나가는데요. 이게 언제 뚫릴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아스팔트까지는 작업해서 적치 공간이라든가 주차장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중앙 층고 11m이고요. 어깨 처마 높이 9m가 되겠습니다. 150평과 133.5평을 이어 붙였습니다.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저 벽면으로는 지금 내력벽을 다 설치했어요. 굉장히 견고하고 그 다음에 어떤 누수, 화재, 그 다음에 안전성을 다 검토하신 후에 이쪽에다가 내력벽을 설치하신 겁니다. 비용이 더 추가로 들었고요. 처마를 봤을 때 누수가 전혀 일어나지도 않고 제가 비 오는 날 한번 왔었는데 누수가 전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렉 설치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호이스트 걸어서 이 부분, 연결 부분을 트고 공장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83평을 알차게 지으셨고요. 일반 공장이 등록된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일반 공장은 화재 위험이 있어서 요즘 공장 등록하려면 기본적으로 불연 소재로 글라스울 판넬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벽 두께가 두껍고 역시나 이쪽에도 내력벽을 설치했습니다. 이쪽 밖에 보시면 벽면과 이쪽 옹벽에서 이쪽 건물까지 사이에 결로나 누수가 생길까봐 밑에 관로를 또 연결을 했어요. 건물 뒤로 연결해서 뺐고요. 바닥에서 바닥까지 보면 지금 아스콘이나 레미콘 작업한 이 위에 지금 에폭시 작업을 했는데요. 크랙이 일어난 부분도 없고 철빔 밑으로 두께 2.5cm 정도 지금 시멘트 작업하고 올렸는데요. 정말 튼튼하게 잘 지은 건물입니다. 접근성 좋은 공업지역에 위치해 있고 공장 등록 가능하고 일반 공업지역에 민원 소지도 없는 입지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32억이면 건축비랑 토지 가격해서 굉장히 가성비 있게 나온 물건입니다. 고맙습니다. 이 삼리 일반 공업지역에 있는 이 공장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심성의껏 상세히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